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2021년 신축년 10월달 우리 양띠 여러분들 운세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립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 조금 또 자기 주장도 강하시고 또 자존심이 굉장히 높으신 분들이 많고 또 일을 하면서도 누가 뭐라고 하기 전에 내가 내 일을 굳건히 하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시지만 또 의외로 역마가 있으셔갖고 동서남북 움직이시면서 굉장히 활동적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또 직업적으로는 공무원도 많고 또 예체능 계통에 계신 분들도 많고 내 개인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10월달 운에서는 내가 무엇을 하든 간에 사람 조심 조금 하시고 또 입설레 기설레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또 금전수로 내가 움직이는 금전이 많기 때문에 잘 생각해 보시고 또 투자나 투기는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1살 신미생분들, 31살 신미생분들이 10월달 운에 인연이라든지 아니면 부부라든지 아니면 주위의 사람, 뭐 직장에서는 직장사람, 또 지인이면 지인, 또 가족 간에 아니면 주위 사람으로 인해서 괜히 구설수도 따라올 수도 들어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근심 걱정이 따라오는 수에 들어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31살 양띠분들이 대체적으로 사람들하고 마주칠 때는 될 수 있으면 이 처세술도 좀 잘하셨으면 좋겠고 될 수 있으면 내가 주장하기보다는 사람들의 의견을 잘 따라주셔야지 내가 내 주장대로 움직였다는 괜히 인간풍파로 힘들고 괜히 구설수로 좀 힘들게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조금 조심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또 직장에서 변화를 주려든가 아니면 내가 공백기 있다가 새로 좀 시작을 하시려는 분들 10월달 운에는 내 운에서 내가 뭘 시작하고 움직이고 직장에 새로 출발을 한다든가 이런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31살 양띠 여러분들이 일적으로 시작이나 변화, 변동, 움직임 수는 들어오지만 사람들로 인해서 괜히 근심 걱정이 따라오고 사람들로 인해서 내가 구설수 또 시비수에 이렇게 얽맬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43살 기미생분들, 43살 기미생분들이 10월달 운에서는 내가 뭔지 모르게 뜻하지 않게 괜히 마음적으로 초조하고 굉장히 힘이 들고 좀 우울감이 찾아오고 좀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이런 일이 자꾸 좀 생기고 내 자신이 컨트롤을 잘해서 움직이셔야지 10월달 운에 직장에서라든지 아니면 내가 영업사업 하시는 데서 사람으로 인해서 금전수로도 좀 손해가 날 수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괜히 뜻하지 않게 일적으로 부딪히고 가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우리 43살 양띠분들이 내 컨트롤 조절을 잘 하시고 또 지금 조금 힘들어도 치고 나가는 운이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힘들다고 이것저것 많이 생각하시면서 괜히 힘든 상황에 내 자신 스스로 얽어매지 마시고 하나하나 해결해 가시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직장에서도 크게 좋은 일보다는 좀 힘든 일이 있겠고, 또 영업사업 하시면서도 내가 조금 사업이고 영업이고 조금 힘들게 가실 거고 금전수로 조금 지출이 많은 달이기 때문에 우리 43살 양띠 여러분들이 10월 달에 계획을 잘 세워서 슬기롭게 움직이시고 10월 한 달이 힘들기보다는 10월 달이 힘들면서 11월 달이 풀어질 수 있고 내가 나아갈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10월 달에는 내가 조금 주춤하면서 내가 주위를 잘 살피면서 움직이시는 이런 달이기 때문에 매사를 조금 조심하시고 매사를 생각하고 움직이실 때 하나하나 일처리해 가면서 크게 발전이라든지 크게 뭐 금전수로 움직인다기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해결을 잘하고 움직이셔야 10월달 편안하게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금전 지출을 하면 괜히 나가는 금전이기 때문에 투자, 투기 이런 건 될 수 있으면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투자를 한다든지 또 욕심을 낸다든지 했다가 내가 금전으로 손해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55살 정미생분들. 55살 정미생분들이 대체적으로 10월달 운에서는 조금 안정을 찾는 운이에요. 내가 또 사람 때문에 풍파를 겪고 금전 때문에 조금 힘들게 움직이시고 매사에 뭐 매매라든지 뭐 문서의 변화라든지 좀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 많습니다. 10월달 운에서는 내가 문서의 변화, 변동수도 움직임수가 찾아오고 또 사람들로 인해서 시끄러웠던 것도 조금은 가라앉는 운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또 자손으로 약간 풍파로 부딪혔던 분들도 이 풍파가 해결된 데 소리가 있기 때문에 가정도 편안하고 밖에서 하시는 일도 조금 편안하게 풀어지는 수에 들어있고 사람으로 부딪히면서 좀 힘들었던 것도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또 주위에 뜻하지 않게 귀인이 나서서 내 어려운 걸 해결해주고 갈 수 있는 이런 귀인의 운도 강하게 들어와요. 그래서 우리 55살 정미생분들은 10월달 운에서 내가 매사 풀어지고 안정을 찾아가고 가정이든지 밖이든지 한 코 한 코 열리면서 내가 해결해 갈 수 있는 운이 찾아오기 때문에 우리 55살 정미생분들 10월달에 열심히 움직여주시면 하나 두 개 좋은 일이 자꾸 이어지는 수에 들어있습니다. 67살 을미생분들. 67살 을미생분들이 대체적으로 몸수 좀 조금 조심하셔야 되겠어요. 뭐 장거리 운전을 하신다든지 또 여행을 가신다든지 또 내가 현장에서 일을 하시든가 몸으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뭐 과로하게 운동을 하신다든지 될 수 있으면 요 몸수를 조금 조심하고 가시고 건강관리 체크 잘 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뜻하지 않게 내가 지병을 얻을 수고 내 몸수가 조금 힘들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67살 양띠 여러분들은 건강관리, 몸관리 조심하시고 또 장기간 운전하시든가 음주운전 이런 건 피해 주시고 뭐 기계를 다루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아차하고 잠깐 이렇게 약간 낙상수도 보이면서 내가 몸수에 칼을 댈 수가 보이기 때문에 내 몸 조심 많이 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서의 변화라든지 금전수라든지 이런 움직임에서는 조금 힘들기보다는 내가 나아지는 운이고 문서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도 찾아오고 내가 자손으로 또 좋은 일도 같이 있겠지만 몸조심은 좀 특히 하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59살 계미생분들, 59살 계미생분들이 자손들로 조금 힘들었던 거, 자손이 지금 걱정 근심이 있던 것도 좀 해결되는 수에 들어있고, 또 10월달 운에서는 내가 자손한테 좋은 일도 있겠지만 내 자신 스스로의 힘든 일보다는 내가 좀 편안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달이고, 10월달에 자손들로 인해서 내가 웃을 수 있는 달이기 때문에 우리 79살 양띠분들은 10월달 한 달이 자손도 편안하고 내가 편안할 수 있는 한 달 되겠습니다. 우리 양띠 여러분들이 10월달 운에 매사를 급하게 움직이시는 것보다는 조금 좀 다져보시고 움직이시고, 또 사람들하고 연루돼서 움직이시는 거는 괜히 구설수 따라올 수 있고 인간 풍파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조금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